이렇게 뛰어서는 신 안 와. 할머니 다시 찾아와! 너도 영이 있으니까, 너도 신이 있으니까 무당길로 가는 거야. 너도 한 사람의, 너도 한 신의 몸주야. 그냥 하는 거 아니야. 신이 쉽게 오는 줄 알아?
할머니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네, 누가 오셨길래?
불사 할머니야!
네. 맞아! 이게 찐이야! 이렇게 도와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자, 이렇게 오늘 다 받으시고 영감으로다가 막
마하바야 마하이시 기도정성을 하고 나본주와 삼성계 일체 주목내리고
편하게, 편하게. 그치? 안녕하세요. 나락구 여무 강신정입니다. 오랜만에 봬요. 오늘은 신굿이 있어갖고 저희 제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어 저의 또 이제 신딸로 들어오신 우리 박진아라고, 아직까지는 이제 뭐 아무것도 모르는 애동이지만 그래도 이쁘게 봐주시고 만신티비에서 또 이렇게 인사드렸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저한테 한 일 년 동안 같이 이렇게 수행해가면서 여러 가지로 뭐 공부도 시켜가면서 이렇게 했는데, 아직까지 솔직히 인간이다 보니까 잘 모르지만 일단 영검하니까 테스트를 많이 해봤어요. 일단은 우리 진아가 이때까지 저한테 어 얘기해줬던 부분들이 많이 맞아 떨어졌어요. 잘할 거라 믿고 잘하고 있고 너무 착해요. 솔직히 많이 가슴이 아프기도 하고 오늘도 잘할 거고 앞으로도 이제 잘할 것 같고, 영검에서 잘 지켜보세요. 오늘 잘할 거예요. 잘할 수 있지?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마음 잡고 정말로 오늘 아니면 나 죽어야 라는 마음이 있어야 돼. 신은 서러워야 돼. 네 이 서러움이 올라와야 터지는 거야. 누르면 안 돼. 말 그대로 서러움이 있어야 신도 올라오는 거야. 서러움 없는 제자는 절대 불릴 수가 없어. 마음 잡고 정말로 오늘 아니면 나 죽어야 라는 마음이 있어야 돼. 그치?
네.
어, 그렇게 해서 잘하자.
원리 박씨 자손을 살려나 보자고.
부활보자고 신령이 본명하거나
이제부터 정신 차리고 해. 정신 차리고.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돼, 네가. 지금부터 이제 신 제대로 받을, 네가 너 마음의 문을 대천문 열어.
무지양당이라 있어도 보지를 못하고
자꾸 귀신에 자꾸 네가 흔들리지 말고.
라도 나오셨거든. 박신하자손 나무상무시바리자허시였어 박시자손 신통조화를 다 내딜 적에 이런 성부 칠성줄도 다나니시고 남마역 사랑해
누구신데 뛰시는 거예요? 누구 뛴데 뛰시는 거야?
아, 아유, 아유, 멀리서 왔어요.
어. 누구신데? 어디서 오셨어요?
저기 먼 바다.
저기 먼 바다 어디서요?
아유, 저기 먼 바다.
저기 먼 바다요. 자, 신은 올바르고 점잖게 예바르게 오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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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틀비틀 걸어가면서 자, 뛰어야지. 숨이 목구멍까지 차 올라야지 신도 터지는 거예요.
네, 네.
그거 꼴랑 뛰고 아이고 아이고 하면요 신이 오겠어요? 오다가도 말아요. 다시 뛰어! 누구세요? 자, 바로 일 초 안에 안 나오시면 뛰세요. 다시.
부채! 부채!
뭐라고요?
부채!
부채! 부채 뭐?
네, 선녀부채.
부채가 보인 거야. 선녀 부채가 어떻게 보였어요?
양쪽으로
어. 선녀가 부채만 보여줬어요? 아니면 선녀님이 보신 거예요?
부채만 보였어요.
부채만 보였으면은 부채만 그냥 말 그대로 무구 아니야.
네,
기물만 보인 거야.
네.
그럼 그 부채를 들고 오시는 분이 누구신지 다시 한번 뛰어봐요! 이렇게 뛰어서는 신 안 와. 내가 이거를 밑에서 탁탁 쳤을 때 이거를 네가 한 번은 안 밟아야 돼. 그게 제대로 된 신령님이 오시려고 발버둥을 치시는 거겠지. 일단 지금 뛸 생각부터 하지 말고 앉아 다시 너. 한번 차분하게 받아봐 다시.
졸지 엄중하고 일어나 죽고 활분 많은 인간이니 부정이 있으시며 일체부정 직살 없고 신앙할리.
아, 누구세요?
대신 할머니.
대신 할머니, 대신 할머니.
왜?
자, 잘 오셨어요. 대신 할머니는 어디서 오셨을까요? 응?
왜 가요?
외가에서 몇 대부리에서 오셨을까요?
네. 사대부리요!
사대부리에서요. 자, 이 대신 할머니가 우리 진아한테 뭘 해주려고 오셨을까요?
네. 네. 전 봐주려고요.
전 봐주려고요.
네.
할머니, 근데 할머니 명패가 그냥 대신 할머니야?
네. 아니요.
어? 할머니 명패가 그냥 대신 할머니 아니죠? 어, 할머니 그 명패가 앞에가 뭐가 붙을까요?
네.
할매요?
할매보살.
할매보살. 할매보살이래 할머니가? 어?
네.
이 할머니가 옛날에 불렸던 할머니 맞아 아니에요? 어?
맞아요.
근데 그거 다 누구도 모르는 거잖아. 그치?
네.
할매 혼자만 아는 거잖아. 어, 이 할머니 점 보는 거 말고 또 잘하시는 게 뭘까요?
네.
이 신엄마가 아는 게 있으니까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어. 이 할머니가 제대로 앉으셔야 이 따라서 신이 따라 차례대로 들어오신단 말이야. 이 할머니가 네가 자꾸 가다가 막히고 가다가 막히면 뒤에 있는 신이 못 따라 들어오셔. 자, 한번 할머니한테 자, 앞으로 쭉 뻗고 여쭤봤어요? 여쭤봤어요. 뭘 하셔요? 어? 아니면 신이 보인 거야? 아니면은 뭘 하셔? 그냥 뛴 거야, 지나가?
아니요, 뛰긴 뛰었는데 뭔지 잘 모르겠어.
어. 잘 모르겠어요는 없어요, 신은요. 잘 모르겠어요. 진아, 너랑 나랑 지금 일 년 세월이야. 닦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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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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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돌고 돌아서
네.
그러고 왔어, 진아야.
네.
너 살리자고.
네.
어? 아까 네 하나 살리자고 미친 듯이 돌아서 돌아서 진짜 이 신 받기 위해서 일 년 세월 겪었어. 어? 할머니 잘 찾았어. 할머니 잘 찾았다니까? 이거 좀 놀러 와봐. 앉아.
저는 엄마 생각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그 엄마한테 잘 보이고 싶다고 하고 부담감도 그러고 그냥 잘하고 싶으면 안 되니까 답답하고.
나한테 잘 보인다 생각하지 말고 네 할머니한테 잘 보여. 그래도 할머니 너 살려줘. 그리고 할머니 생각만 해. 네, 네 살아온 세월을 생각해봐. 그러면 폭받치겠지, 그치? 잘해.
네.
이제 아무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해.
네.
그냥 편안하게.
<clears throat> 네, 알겠습니다.
알겠지? 가. 비 맞아. 빨리 뛰어.
외할머니의 그 위에 할머니 있잖아. 그 할머니를 한번 본인이 한번 천천히 한번 한번 다시 한번 느껴봐봐. 그 할머니를.
네.
성했도다.
옛날에 조그만하게 옥수잔을 떠놓고 촛대 이렇게 놓고 어 사부자 사부자 동네에다 말 안 하고 혼자 몰래 몰래 전 받던 할머니야. 맞아요?
부적 써주고
음, 그 부적을 뭘 위해서 써주셨어요?
집 봐줬어요.
맞아요! 맞아, 잘했어요. 맞아요. 그 할머니가 그렇게 해서 하셨던 분이니까 우리 제자 앞으로 잘할 수 있겠죠, 할머니? 네, 너무 잘하셨어요, 할머니. 할머니, 자, 그러면은 할머니 손길 잡고 뒤에 또 누가 오시는지 한번 참 보세요.
일어나 있고 남으로 다
불사 할머니?
불사 할머니.
바라보니
자, 이 불사 할머니는 어디서 오셨을까요?
외가.
외가에서. 이렇게 해서 그러면 할머니 잘했어요. 잘했어. 진짜 이 딱 두 분을 내가 찾기를 원했는데 우리 진아가 이제 고비를 한 고비는 넘겼어요. 어, 한 고비 내 조상에서 이렇게 따라 들어와서 먼저 살려주셔야 된단 말이야.
도사.
도사 할아버지가 <laughs> 네.
산신 할아버지.
산신 할아버지! 네, 맞아요. 산신 할아버지, 이 할아버지 어디서 오셨을까요?
산에서요.
산에서요. 어느 산에서 오셨을까요?
지리산이요.
지리산에서요. 맞아요. 근데 이 할아버지 어떤 호랑이를 타고 왔을까?
백호랑이.
백호랑이 혼자 오셨어요, 할아버지?
아니, 할머니 손잡고 같이 왔어요.
할머니 손잡고 왔어요. 할머니는 명패가 어떻게 되세요?
산신 할머니.
그렇죠! 잘했어! 맞아! 야, 우리 제자 한번 싹 올려보자, 신을 한번. 한번 미친 듯이 한번 그냥 서 있어. 뭐 들래요? 신장대 들래요? 방호부채 들래요? 아니면 애기 거 들래요? 뭐 듣고 싶어요?
애기 거야.
애기 거요? 어떤 거 들고 싶어요? 잘해요! 이 애기.
안 와리고 농장 왔다!
아유, 예의도 발라요. 우리 동자는 어디서 왔을까?
나 지리산.
우리 지리산. 지리산에서 누구 손잡고 왔어, 우리 동자는?
할아버지.
할아버지 손잡고 왔어. 어떤 할아버지 손잡고 왔어?
산신 할아버지.
산신 할아버지. 우리 동자는 몇 살이야?
살다.
세 살.
어, 저는 아직 순수하지만 앞으로 독하게 배워서 나가겠습니다. 떨리는 것도 있고 이것저것 뭐 생각도 많고 그런데 인간의 마음도 버리고 생각도 버리고 뭐 말도 비워야 되고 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같이 뛰어! 일로 뛰어! 뛰어! 일단 가! 너무 느려! 엄마는 오십 바퀴 뛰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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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군님이요.
장군님이요. 자, 이 장군님 어디서 오셨을까요?
서해바다에
서해바다 무슨 장군님이셔?
용장군이요!
그렇죠!
아!
자, 그리고 진아야, 이제부터 하늘의 문을 여는 거야. 이 길을 가는 게 원래 힘들어.
할머니 도와주세요.
할 수 있게 우리 제자 마음 주세요, 할머니. 잘할 수 있게, 씩씩하게 잘할 수 있게 좀 도와주세요, 할머니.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슬퍼서 그래요.
음, 왜 슬퍼요?
이게 저희 할머니 마음인가 봐요. 계속 슬픈 게.
주세요. 자, 오신다. 자, 이렇게 신령님도 한 분 한 분 잘해. 잘해 내리셔서 도와주시고 문 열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야! 야! 자, 이렇게 하늘을 바라봐. 신령님들 다 누가 오시는지, 어? 느끼는 거 있으면 바로바로 얘기해주면 돼. 자, 오세요. 신령님들 내려오세요. 도와주세요. 네, 누가 오셨길래?
불사 할머니야!
네. 할머니, 이제 제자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 기도 열심히 하고 착하게 살아야 돼요.
맞아요. 어, 기도 열심히 해야 되고.
사람들 도와주고.
네.
네.
감사합니다, 할머니. 자, 할머니 또 누가 오시나 봅시다.
용장군이요. 네.
영장군님이요. 널리 널리 불릴 수 있도록 우리 제자 좀 살려주시고요.
네. 네. 네.
네, 장군님이 제자한테 하실 말씀 있으셔?
정신 차려라!
그렇죠! 잘한다!
아, 아,
네.
선녀요.
선녀요.
도사요.
할아버지 잘 오셨습니다. 말 그대로 이게 이제 네, 네 명딸이야. 이게 막말로 해서. 자, 누구 옷이야 지금 입고 있으신 게?
대신 할머니.
대신 할머니. 자, 이 할머니가 뭐 하시는 분이라 그랬지?
네. 전 봐주시는 분.
전 봐주신 할머니. 그럼 이 할머니 손에 뭘 들어야 돼?
네. 방울이요.
그치? 그리고 또 하나.
부채요.
부채지. 자, 지금 네 손에 뭐 들고 있을까?
네.
어, 신장대 들고 있어.
신장대요.
그럼 네 할머니 방호부채가 없네?
네. 네.
어, 없지?
네.
자, 그럼 네 할머니 방호부채를 찾아야 되겠지?
네.
자, 지금부터 본격적인 진짜 신 테스트야. 너 영감자랑부터 하자, 그치?
네.
어, 이 신장대 움직이는 방향으로 가면 돼?
네.
알겠지? 이게 내비게이션이라고 생각하면 돼. 좌회전, 우회전 알아 찾아가.
네.
자, 한번 잘해봐요.
맞아! 이게 찐이야! 야, 어떻게 바로 이렇게 갔냐? 할머니, 전 봐줘.
자식 얘기가 나오는데 남자 자식?
응, 아들이 둘이 있어요.
해외에 있으신가?
오, 맞아요. 맞아요. 공손 한번 쳐보세요.
앞으로도 울 일이 많겠다. 그냥 둘만 바라보고 살았으면 좋.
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 수없이 얘기했다. 네 신엄마가 목구멍이 터지도록 얘기한 것 같아 보니까.
네.
무당들이 심심해서 산에 가서 기도하니? 어?
아니요.
말 그대로 영검도 바라는 것도 있다지만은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무당으로서 정말로 올바른 기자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야.
네. 네.
내 손바닥이 이 지문이 없어지도록 빌어도 시원창구 판국이야 진짜로. 아주 그냥 편안하게 가서 이름도 나고 명도 나게 도와서 아주 그냥 영감도 내려서 신의 신줄 잡고 갈 수 있게 도와줄게요.
감사합니다. 네.
만중생에 이름 나는 그런 무녀 될 수 있게 문 열어 받들어 도와주시마. 내가 너를 얼마나 보고 싶었고 내가 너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기도도 했었는데 그래도 그나마 우리 진아가 잘 살았으면 해서 그래도 진아가 저거 진짜 남자 하나나 제대로 만날까.
감사합니다. 네.
내 새끼지만 진짜 지랄 같은 새끼 만나서 네가 이렇게 됐지. 네가 뭔 잘못을 했겠어. 뭘 하는데 그지? 우리 진아 그래도 할머니가 도 닦아서 내가 내 새끼 살려줄게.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할매가 도와줄게. 편안하게 갈 수 있게 도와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울지 말고 이제 힘나서 가자. 전하 대신 지하 대신 우레 주레는 벼락 대신 내 새끼들아 서로 의지하면서 잘 살아야 그래야 할머니 행복하다.
할 말 있으면 하셔요.
아프셔야지.
일로 와봐. 어? 자, 받아, 이제. 어? 자, 봐, 날 봐. 잘할 수 있잖아. 어? 맞잖아. 아니야? 자, 받고. 진짜 마지막에 없어, 우리는. 자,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 진짜. 자,
이 신랑 불쌍해. 불쌍해. 너 위해서 지금 안절부절 못해. 이양지사 하는 거 제대로 정확하게 해야 되는 거야. 제발 그냥 그냥 있는 그대로 하자는 것뿐이야. 왜 자꾸 어렵게 갈라 그래. 니네 둘 내가 지금 이렇게까지 안고 오는 거 나 자체도 힘들어. 그치? 근데 어찌됐든 이 힘든 길 우리가 지금 씩씩하게 왔잖아. 그러면 진아야, 하경아,
네.
최선 다하면 돼. 최선을 다하면 끝나는 거야. 안 하는 거보다 최선 다하는 게 낫잖아. 그치? 어. 마지막으로 한번 뛰고 속 시원하게 뛰고 할 말 있으면 하고.
할 수 있어요. 내가 우리 살려줄게!
내가 우리 진아 살려줄게요. 네.
걱정하지
네, 할머니. 진아가 아직 몰라서 그랬어요. 이제 진짜 잘할 거예요. 그죠?
걱정하지 속상해하지도 말고 힘들어하지도 말고 슬퍼하지도 말아라.
네.
내가 도와줄게. 미안해요. 아.
겁이 많아서 그런가 봐. 그죠? 어. 그래도 이제 이렇게 된 거니까 진아 이제 앞으로 잘할 거예요, 할머니. 힘 주시고 용기 주세요.
네, 네, 네.
지혜 주세요.
걱정하지 말거라. 미안하다. 도와줘봐. 걱정하지 말거라. 엄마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걱정하지 마. 진아 잘할 거야. 엄마가 잘 이끌고 갈게. 어, 불안해하지 마. 알았지? 앞으로 이제부터 어, 진짜 이제는 무당이 됐잖아. 그치?
네.
진짜 이제는 무녀가 됐어. 못해서 어떻게 이런 마음도 갖지 마. 앞으로 잘하면 돼. 알겠지?
네.
알았어. 일로 와. 사랑한다, 얘들아.
감사합니다.
걱정하지 마.
엄마.
잘 될 거야. 우리 진아도 잘했고 뭐 오늘은 정말 눈물 없이 살 수 없는 신굿인 것 같, 눈물 없이 진짜 볼 수도 없는 신굿인 것 같아요. 참 나중에 우리 제자도 신제자 놓, 제자 놓으면 할 말이 많을 것 같아. 잘했고 앞으로 저는 우리 진아 잘 이끌고 어, 잘 케어해가면서 공부 잘 시켜가면서 기도 열심히 해가면서 그래서 둘이서 손잡고 잘 한번 해보기 끝까지 잘 지켜봐 주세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응원해 주시고요. 어, 이제 우리 진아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